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이번 강좌는 주민번호 뒷자리를 별표로 처리해서 보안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방법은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먼저 이 주민번호 앞자리와 성별을 구분하는 문자까지를 left 함수를 이용해서 추출을 하고 그 뒤에 연결의 연산자 이용해서 뒤에 별표 처리하는 수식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수식은 간단하니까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주민번호를 구하려고 하는 셀을 선택하고 equal left 함수 마법사를 이용하지 않고 수식으로 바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가 간단하니까 그냥 바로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하죠. left라고 이렇게 입력하고 첫 번째 인수는 바로 텍스트죠. 여기 밑에 도움말 뜹니다. 요거 확인해서 작성할 수도 있습니다. left 텍스트 인수는요, 바로 주민번호죠. 왜냐하면 제가 지금 원하는 건 주민번호 왼쪽에서 이렇게 성별을 구분하는 문자까지 몇 문자입니까? 앞에 6자리 하이픈 이 문자까지 8문자가 되겠죠? 그래서 B3셀에서 8개의 문자를 추출을 하라라고 이렇게 수식을 만드는 겁니다. 일단 수식을 계속 작성해도 되지만 엔터를 쳐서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어떤가요? 이렇게 성별을 구분할 수 있는 문자까지 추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다시 더블 클릭해서 수식을 마저 수정해 보겠습니다. 이때 뒤에 이렇게 별표를 나머지 6개를 붙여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붙여야 하는데 그냥 이렇게 붙이면 오류가 당연히 나겠죠. 참고로 이렇게 별표 문자를 큰 따옴표로 묶어야 합니다. 문자 열이기 때문에 큰 따옴표로 묶어줘야 되고요. 그리고 수식과 문자열은 이렇게 연결하라 라고 하는 연결 연산자를 사용을 해야지만 오류 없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걸 설명하면서 각각 이런 식으로 순서 상관없이 입력을 해봤는데요. 다시 한번 입력해보면 지금처럼 left 함수 이용해서 주민번호의 앞 왼쪽에서 8개를 추출을 했죠. 8개를 추출한 다음에 연결 연산자, 그런 다음에 문자열을 표시하는 큰 따옴표를 넣고 뒤에 주민번호 나머지 문자만큼을 별표로 이렇게 문자열 처리합니다. 엔터 치면 어떤가요? 주민번호 뒷자리가 별표로 이렇게 처리되어서 보안 처리가 되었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수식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수식 굉장히 간단하죠?
자, 그럼 이번에는 또 다른 방법으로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함수 replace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한번 주민번호 뒤에 있는 6문자를 별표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라고 이렇게 입력했더니 해당하는 함수 4개가 뜨네요. 두 번째 replace 함수를 선택합니다. 더블 클릭하면 함수가 이렇게 입력이 되고 마법사를 띄워보도록 하죠. 함수 삽입 버튼을 눌러서 함수 마법사를 띄웁니다. 이때 총 4개의 인수를 입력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Old text, start number, number character, new text. 자, old text를 하면 바로 주민번호가 되는 겁니다. 자, 이 old text 주민번호를, 그죠? 두 번째 인수 start number 몇 번째 위치에서, 저는 여기 9번째 위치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번째 위치를 어떻게 해요? 나머지 6개를 전부 다 별표 처리. New character, new text죠. New text 이제 별표로 처리하겠다라고 이렇게 인수를 작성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old text는 주민번호, start number는 9번째 위치에 몇 개를, 6개를, 그러면 어떤 문자를 바로 6개를 이렇게 별표 표시로 6개로 바꾸겠다. 이때 바꾸려고 하는 문자 이 별표 표시는 바로 number character의 개수랑 동일하게 입력을 해줘야 하는 겁니다. 뭐 꼭 동일하지 않을 수 있겠죠. 6개의 문자를 특정 문자 하나로 이렇게 변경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여기에서는 바로 6개의 문자만큼 별표로 대체해야 하니까 이렇게 개수를 맞춰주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 확인 눌러서 결과를 보면 어떤가요? 앞에서 구한 주민번호 결과나 함수를 이용한 주민번호 결과나 동일한 결과가 나왔죠. 자, 수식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항상 함수 마법사를 다시 열어 확인할 때는 해당 결과셀을 선택하고 함수 삽입 버튼을 누릅니다. 함수 삽입 버튼을 이렇게 눌러보면, 자, 한번 보도록 하죠. 먼저 old text 주민번호에, 그죠? 여기에서 start number 9, 여기가 9번째죠. 9번째 위치에 6개의 문자를 별표 표시로 변경하라, 이렇게 치환하는 함수 replace 함수를 이용해서 지금처럼 결과를 변경해 봤습니다. 어떤가요? 두 가지 방법 모두 간단하죠. 자, 필요하신 분들은 이 방법들, 이 수식과 함수를 익혀두셨다가 활용을 한번 해보시고요. Replace 함수는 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니까 replace 함수의 인수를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강좌는 여기서 마치고요. 필요하신 분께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